기록적인 극한 호우로 전국 곳곳에 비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강원 지역도 주말까지 많은 비가 예보되면서 피해 없도록 철저히 대비하셔야겠습니다. 김윤지 기자입니다.
200년 만에 내릴 법한 폭우. 최근 사흘간 내린 비는 괴물로 비유될 만큼 전국 곳곳에 사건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특히 충청권엔 500mm가 넘는 극한 호우가 내리는 등 피해가 집중됐습니다. 다행히 강원 지역엔 아직 큰 피해가 발생하진 않았습니다. 주말까지 영서권을 중심으로 강하고 많은 비가 예보되어 있는 가운데 강원엔 비 피해가 없을 거라 안심하기엔 이릅니다. 이번 집중호우의 양상이 국지적으로 단시간에 많은 양을 뿌리기 때문입니다. 산사태나 범람, 침수 등의 대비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산림의 경우 이미 많은 비로 물기를 머금은 상태여서 무엇보다 전조 증상 파악 후 신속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산사태 같은 경우는 바위 굴러가는 소리 같은 굉음이 날 수도 있고, 침수 같은 경우는 배수구가 역류하거나 지하주차장 또는 도로에 물고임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각종 자연재해 즉각적인 대응이나 피해가 어려운 재난 취약계층의 경우 자치단체나 이웃의 관심이 절실합니다.
자율방재단과 이통장 또 공무원으로 구성된 대피지원단을 활용해서 독거노인과 장애인, 거동 불편자 등 자력 대피가 어려운 취약계층들을 1대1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오는 20일까지 강원 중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최대 150mm 이상의 비가 예상된다며 각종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G1 News 김윤지입니다.